보십시다. 어, 요거랑 그 밑에 거 하나 더 있는데 다음 거가 하나 있는데 얘네들은 미안해. 자꾸 한 말, 똑같은 말 계속 해서 미안한데 맨날 나와. 모의고사 너희가 수능 보기 직전까지도 요 문제는 꼭 나올 거고, 보통 이제 페이지로 따지면 일, 이, 삼, 사 페이지 중에서 사 페이지가 킬러 문항인데 이 사 페이지는 이제 산과 염기의 양적 관계, 중화반응의 양적 관계가 나오는 게 뭐 자명한 사실이고, 요거는 이, 삼 페이지, 이 페이지 정도면 조금 난이도 낮게, 삼 페이지 정도면 삼 점짜리로서 삼 점짜리 중에서 최고 난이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름 늦어도 유월 되기 전까지는 얘가 조건반사처럼 탁 튀어나와야 돼요. 물론 그 전까지는 얘가 좀 발목을 붙잡는 건 사실이야. 그 말의 뜻은 지금 겨울방학하고 일 학기 때까지 얘를 무-, 부단히 노력해서 완벽하게, 그 다음에 양, 중화반응의 양적 관계는 익숙해지게, 완벽하지 못해, 익숙해질 때까지 두 가지 토끼를 놓칠 순 없어요. 그리고 중화반응의 양적 관계는 익숙하는데 포커스, 나머지 모든 애들은 완벽하게. 그래서 하반기 유월달 끝나고, 왜냐면 삼월, 유월, 구월 모의고사가 가장 중요하다 보니까 유월 이후부터는 이제 약, 중화반응의 양적 관계에서 익숙함에서 킬러 문항으로 가는 거고, 나머지는 계속해서 아예 조건 반사, 졸리다가도 컨디션이 안 좋다가도 기분이 별로여도 얘는 다 맞출 수 있게끔, 그러기 위해서 겨울방학 때 정확히 길을 터놓도록 하십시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아이가 하나 나옵니다. 뭐가 나오냐면 바로 얘야. 질량이 같은 기체. 여기다가 별표를 하나 쳐주자. 별표. 요게 굉장히 같은 질량으로 되게 중요합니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오케이. 요거를 잘 봐주시고 그 다음에 또 이어가 보도록 할게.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부피가 나오면 good thank you인 거야. 왜? 부피가 나왔다라는 말의 뜻은 아, 몰수의 비이기도 하다라는 거. 항상 몰에서 출발하는 거 잊지 않도록 하십시다. 그러면 이십이 대 십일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 이 대 일인 거죠. 여기까지 됐고, 그리고 얘가 이십이고 얘가 팔이야. 그러면 몇 대 몇이 돼야 되는 거야? 몇 대 몇? 약분해 보면 십일 대 사가 되어지는 것이죠. 여기까지 됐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날 문제가 아니라 여기서 우리가 질량이 같다라는 이 말 속에서 들어갈 수 있는 건 질량이 같아? 질량이 변화가 없어. 질량이 영향력이 없어. 라는 말의 뜻은 몰수는 분자량 분의 질량이라는 말은 알고 있을 건데 질량이야. 이건 다 아는 거예요. 근데 질량이 같아. 그럼 영향력이 있다 없다? 영향력이 없다. 영향력이 없는 숫자를 뭐라고 해? 같다라는 거 그냥 아, 일 그램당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어? 몰수와 분자량은 어떤 관계가 돼? 반비례 관계가 되어지는 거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분자량으로 가볼까요? 분자량으로. 그러면 요거를 이분의 일로 가야 될까? 아니지. 얘가 일 대 이, 색깔을 달리할까? 이 대 일이, 몰수비가 이 대 일이니까 분자량은 일 대 이가 된 거잖아. 오케이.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얘가, 그러면 얘가 십일 대 사가 되니까 여기서의 분자량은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사 대 십일이어야겠지? 인정? 그러고 정리해보자. 그럼 나는 얘를 사로 만들래. 그럼 네 배를 해주니까 얘가 사일 때 얘도 네 배 해줘야겠죠? 그럼 얼마를 해줘야 돼? 그러면 맞나? 팔이 되는 거지. 맞아? 그럼 얘는 여전히 십, 아이고, 십일인 거지. 십, 요거를 사, 사 대 십일로 만들었으니까 요거 어떤 건지 알겠습니까? 수학적 개념인 거야. 수학적 개념. 그러면 분자량은 사 대 팔 대 십일이 되어진 거예요. 누가, 액, 누가, 누가, 지금 분자량이야. 분자량이 어떻게? 엑스 와이 포, 엑스 와이 포 요거를 이렇게, 나 처음이니까 이 말의 뜻은 X 더하기 사 와이가 얼마? 사란 소리인 거고. 오케이. 그 다음에 제트 투. 제트 투는 어떻게 돼? Z가 몇 개? 두 개란 뜻인데 여기선 팔이란 뜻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X, 제트 투가 얼마? X에 더하기 두 개의 Z는 얼마? 십일이겠구나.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제 뭐가 나오냐? 아까 했다. 분자량이 나왔으면 그 다음에 뭐가 나온다라고 했더라? 원자량이라는 애가 나온다라고 했었지. 원자량이 나오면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원자 수가 나와야 되는 거지. 끄덕여. 이해가 안 되면 안 된다고 하고 되면 된다고 얘기해줘. 그럼 원자량 적게. 그러면 이제 연립방정식을 이제 풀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봤더니 오, Z가 얼마야? 사가 되어졌네. 그러면 여기가 팔이 된 거잖아. 팔이가 빼면 X는 얼마가 돼야 돼? 삼이 되어진 거지. 여기까지? 그러면 얘가 삼이야. 그러면 얘가 삼이 넘어갔으니까 어, Y는 얼마? 사분의 일인 거죠. 맞습니까? 연립방정식 한 거야. 아, 그런데 여기서 끝날 문제가 아니라 어, 원자량이나 분자량, 원자량에서 분수꼴 본 적 있어? 없죠? 그럼 내추럴 넘버인 자연수로 넘어가 줘야지. 그러면 이제 y가 얼마인 거야? 일이다라고 하시면 곱하기 네 배, 곱하기 네 배, 곱하기 네 배가 되어진 거네. 오케이. 그러면 x는 얼마가 돼야 돼? x는 십이가 되는 거고 Z는 얼마가 돼야 돼? z는 사, 사, 십육이 되어지는 거네. 오, 됐어요. 그러면 정리가 어느 정도 되어졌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이제 다시 분자량적인 개념으로 정리해 볼 수도 있는데, 자, 기체의 부피비를 보십시다. 부피비는 있는 그대로 나와줘, 써져 있으니까 그대로 그냥 뭐 고민거리 없이 그대로 가죠. 몰비는 아까 얘기했지만 같은 세트야. 숫자가 같은 게 아니라 비가 같은 거야. 비가 같은 거니까 그대로 가주시면 되겠죠. 이제 분자량을 물어봤네. 분자량. 그러면 분자량이니까 지금 여기서 원자, 그럼 정리를 해줘야겠다. 분자량이라는 건 일 몰 기준인 거예요. 일 몰. 일 몰 기준에서 가야 되니까 여기서 음, 안 지울게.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 엑스 와이 투 여기다, 여기다 쓸게. 엑스 와이 사야. X가 십이, Y가 일인데 네 개, 십육. 오케이. 그 다음에 제트 투는 얼마? 삼십. 그치? Z가 십육, 삼십이. 그 다음에 X, Z 투는 얼마가 돼야 돼? 십, X가, X가 십이에 Z가 십육, 그러니까 사십사. 그래서 결국에는 십육 대 삼십이 대 사십사. 여기서 잘못됐다. 왜, 어떻게 바뀌어야 돼? 십육, 아니, 색깔이 안 보이겠다. 십육 대 얼마? 삼십이 대 얼마? 여긴 사십사. 이렇게. 오케이? 지금 양과 숫자, 근데 수가 안 나왔지만 밑에 나와 있네. 일 그램일 때의 원자수라고 되어져 있네. 일 그램일 때의 원자수 로 되어져 있어요. 음흠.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정리하면 될까요? 라고 한다면, 음흠. 가나다에서 보게 되면은 팔. 음흠. 일 그램일 때의 음흠. 원자수. 자, 여기서 이제 몰, 여기서 원자수가 되어지는 거니까는 이제 몰수에다가 몰의 개수에다가 곱하기 원자의 수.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시 가, 나, 다에서 몰수를 가보십시다. 몰수는 아까 여기 써져 있죠? 이십이, 그 다음에 여기에 십일, 그 다음에 팔. 그 다음에 원자의 개수는 곱하기 원자는 씨에이치 포 합이 총 다섯 개잖아. 다섯 개, 여기서는 두 개, 그 다음에 여기서는 세 개. 요렇게 계산이 되어지겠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시면은 뭐 최소한 어디 가니? 요 숫자하고는 좀 매치가 안 되네. 그래서 여기 오 대 이 대 삼이라는 말이 나오는 게 확인을 해줄 수 있는 거. 오케이, 봐주시면 되어질 거고, 원자량의 비는, 원자량의 비는 여기서 구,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벌써 하다가 건, 이렇게 한두 개가 걸러지잖아. 오케이. 그러다 보면 더 크게 고민 없이 빨리 잡아낼 수가 있겠다라는 거예요.